<clears throat> 알림을 보내고 있대요. 왔어요? 아직? 어, 어, 들어오신다, 들어오신다. 점점 들어오고 있다. Hi. Hi. 어, 점점 들어오고 계십니다. 짠. 음. 아, 퇴근하고 계시는구나. 퇴근하고 계신 분이 지금 시간이, 아, 시계가. 네, 저는 지금 잠깐 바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냥 약간 뭔가 공식 일정이라기보단 어떤 일정이라고 봐야죠? 개인 일정. 예? 네? 자유 일정이요? 음, 자유 일정이라고 하네요. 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식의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일정은 음, 또 편안하게. 아, 펜션 같다고요? 아니요, 여기 펜션 아니고 나 여기 어딘지 알려드려도 되지. 그치? 어디냐면 여기는 능내역이라고 합니다. Mute? You think I'm on the mute? No. 아, 살 더 빠져 보인다고 마스크 껴서 그래요? 아무튼 저는 지금, 어, 능내역에 와 있어요. 여기 이쁜 꽃이 있고요. 네, 지금 잠깐 브이로그 촬영차 나와 있습니다. 이쪽이 사진 찍기 되게, 어, 좋은 장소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서 아무튼 이렇게 잠깐 나와 있고요. 되게 계곡 같죠? 하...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그냥 브이로그 촬영하는 도중에 어, 촬영하는 도중에 잠깐 인사를 드리려고 왔습니다. 캠핑하는 느낌? 아, 캠핑 보고 싶으시구나. 그래요. 캠핑은 또 언제 뭐 기회가 된다면. 되게 고요해요. 되게 고요하고, 음, 조용하고, 음, 힐링하러 나온 느낌? 아, 무음으로 업무 중에 듣고 계신 분들이 또 계시구나. 알겠습니다. 업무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네, 밖에 더워요. 지금 이제 여름이에요, 완전히. 어, 저는 또 뒤에 촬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짧게 오늘은 인사드리려고 왔으니까 갈게요. 아, 지금 바깥이라서 마스크를 벗을 수는 없어요. 바이. 여러분 식사하세요.